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사백삼십오 장 찬양드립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모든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 주시고 건강 주시어 주님의 전으로 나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의 시작을 감사로 하며 하루의 마지막도 여전히 감사의 고백으로 마무리하는 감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주님, 좌로 나우로 치우치지 않도록 진리의 말씀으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그때그때마다 다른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말씀의 기준으로 판단하며 결정하게 하시고 또한 믿음으로 순종하게 도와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가정들을 주의 사랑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가정들이 더 이상 무너지지 않도록 하나님을 주인 삼은 믿음의 가정들로 세워 주옵소서. 우리 가족들과 친척들, 이웃들의 아픔과 상처들을 위로하며 싸매어 주시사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시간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영혼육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옵시고 주시는 말씀에 저희들 믿음으로 응답하게 도와 주옵소서. 하루의 삶도 성령님 동행하시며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을 믿기 전과 믿은 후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구원을 받기 전과 후에 우리에게 나타나는 영적인 변화들에 대해 깊이 있게 가르쳐주는 내용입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 구원을 받기 전 어떤 상태였는가? 그 첫 번째로 허물과 죄로 죽은 자였다고. 몸이 살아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살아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죄는 사망을 가져와 하나님과 단절되는 영적 죽음 아래 있게 하는 거지요. 주님을 믿기 전에 허물과 죄로 죽은 자요. 세상 풍조를 따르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사는 거지요. 그리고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공중의 권세 잡은 어둠의 영, 사단의 지배를 받고 있는 거예요. 자신이 사단을 따른다고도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결국은 사단을 따르는 거지요. 그리고 본질상 하나님 앞에 진노의 자녀였다고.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그 이후는 바로 어떤 사람이 되었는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살리셨다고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통하며 그 사망의 소리를 생명으로 옮겨주시고 예수님과 함께 우리를 하늘에 앉히셨다는 놀라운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이것을 앞부분에 전하며 또 후반부에 반복을 합니다. 우리 십이 절을 봅니다. 그때에 예수님을 믿기 전, 구원받기 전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게 예수님을 만나기 전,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실상이었던 거지요. 그런데 주님을 만나 구원에 이르렀을 때 어떻게 되었는가? 십삼 절을 봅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십구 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렇게 우리의 영적 신분의 변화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우리에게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며 학창 시절에 참 감동 있게 읽었던 윌리엄 버크의 갈매기 조나단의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부둣가에서 배에서 버려지는 그 물고기들을 먹고 사는 갈매기들 수없이 떼를 지어 다니지요. 그런데 거기에 갈매기 중에 하나였던 조나단이 어느 날 그 무리들을 벗어나서 나는 연습을 합니다. 하늘 높이 날아오르는 훈련을 하지요. 그래서 그 책에 가장 유명한 그 구절이 뭐였냐 하면, 가장 높이 나는 자가 가장 멀리 본다. 그런 표현이었어요. 먹고 사는 일에 모든 시간들을 쓰는 그 동료 갈매기들, 거기를 벗어나서 하늘을 날아오르는 그 법을 훈련하고 또 배우는 갈매기 조나단.
그 이야기가 오늘 예수님 믿기 전과 예수님 믿은 후에 변화가 바로 그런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산상수훈에 가르쳐 주신 핵심 구절이 뭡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우리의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먼저 구해야 할 것이 있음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지요. 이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의 등불을 밝히는 여러분과 저 모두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이 놀라운 은혜 앞에서 오늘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 무엇을 추구하며 오늘 하나님 주신 이 소중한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말씀 속에 기도하며 말씀과 기도의 날개를 달고 하나님의 믿음의 세계로 날아올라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학창시절 한번 보고 배우게 된 십구 절, 늘 지금도 제 마음속에 살아있는 십구 절이 있습니다. 영국의 윌리엄 블레이크라는 시인이 쓴 십구 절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모래 한 알 속에서 세계를 보고 들꽃 한 송이 속에서 천국을 본다. 그대 손바닥 안에 무한을 움켜쥐고 순간 속에서 영원을 붙잡으라. 이런 표현의 시였어요. 우리나라의 임진왜란을 일으켜 큰 고통을 주었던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 풍신수길. 그가 젊을 때 가난했다고 해요. 시장에 나가서 바늘 장사를 했다고 해요. 바늘 장사. 근데 그 바늘, 그 틈으로 매일 이렇게 세상을 들여다봤다고. 바늘귀 얼마나 작아요. 예. 한 알의 모래 속에서 하나님 지으신 세계를 보고, 예. 한 송이 들꽃 속에서 천국을 보는, 예. 변화된 우리의 마음들. 그래서 이 땅의 삶에서 잠시 더 없어지는 그러한 것들에 마음 뺏기지 않고 순간을 살아가지만 영원한 것을 부여잡는 그런 우리의 믿음의 삶이 갈매기 조나단처럼 하늘을 높이 날아오르며 하나님과 교통하는 우리 삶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며 사도 바울은 오늘 이 장의 결정적인 핵심의 말씀을 십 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자라는 거예요. 예. 이것이 영어 성경으로 읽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이런 해석이 돼요. 여러분 스스로 어떤 외모나 내면이나 구원받은 이후에 어떤 마음과 생각의 변화가 있으셨는지요? 우리가 분명히 알듯 여러분과 저 각기 한 분 한 분은 세상에 오직 하나밖에 없어요. 유일합니다. 안 그래요? 나는 이 세상에 지금 예, 지구상에 팔십억 인구가 살아가지만 나는 오직 하나의 유일해요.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솜씨시지요. 예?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걸작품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사도 바울이 믿음 안에서 선포하는 거예요. 그 옛날 이 사도 바울의 그 외모를 추정하면서 역사적인 기록들을 참고하여 그린 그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본 적이 있어요. 그림으로. 머리는 대머리고요. 정말 얼굴은 못생겨도 그렇게 못생겼을까 싶을 정도예요. 여러분, 외모로 보면 제가 좀 우리 이스라엘 국민들에게는 조금 미안하지만 여러분, 저는 아직 세계 무슨 우리 미스 코리아 있듯이 세계 미인대회 하잖아요. 예, 미스 유니버스라는 거. 저는 이스라엘 여성이 미스 유니버스에 나오는 것도 못 봤고요. 되는 것도 못 봤어요. 유대인들을 우리가 사진으로 이렇게 보고 하면은 세상의 어떤 미의 기준으로 보면 정말 못생겼어요. 근데 하나님의 선민이 된 거예요. 예. 그런데 유대인 어느 하나 자신의 외모들에 대해 열등감을 갖는 것도 못 봤어요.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어요. 예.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외모나 환경이나 상황이나 이런 것들에 우리가 좌지우지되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이 되어서는 아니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세상에 유일한 하나밖에 없는 걸작품이 바로 여러분과 저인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도 주셨어요. 그러니 우리가 이 물질의 경제적인 상황에 눌리고 어떤 세속적인 일들에 마음을 뺏기면서 그렇게 허접하게 살아가는 인생이 결코 되어서는 아니 되는 줄 믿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주신 이 소중한 시간들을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오늘을 존귀하고 보배롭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새벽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내 삶에 어떤 상황적인 큰 변화는 없지만 마음의 신령한 변화, 생각에 정말 거룩한 변화들이 우리에게 일어나서 저 뉴욕 빈민가의 청소부가 주님을 만나 변화되지요. 그리고 좌절하고 저주했던 청소의 일을 주님 앞에 구원을 받은 이후 똑같이 하면서 나는 지금 하나님 만드신 지구의 한 모퉁이를 깨끗하게 하고 있습니다. 변화된 마음, 변화된 삶, 하늘과 연결된 거룩한 삶들이 오늘도 우리 안에 풍성히 열매 맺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이백구십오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건지사 그 넓은 품에 다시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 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 받은 성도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감사 예물, 감사 예물, 십일조 예물, 일천번째 예물, 속회 예물 봉헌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고요한 새벽 시간 말씀을 읽어가며 우리가 주님의 구속의 은혜로 얼마나 존귀하고 보배로운 자가 되었는지 다시금 마음 깊이 새기게 하여 주시고, 오늘 삶의 자리에 나아가 그 전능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일깨워 주시옵소서. 일평생 배에서 버려지는 죽은 고기를 탐하며 살아가는 수많은 갈매기 떼들, 그들을 벗어나 하늘을 날아오르는 법을 훈련하고 배우는 한 갈매기의 이야기를 새겼습니다. 이 새벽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부여잡고 그 말씀을 성취하며 이루는 우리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의 등불을 밝히며 예물을 봉헌 올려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 전부가 하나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어서 이 세상에서 물질을 하나님의 뜻대로 선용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해, 믿음의 후대들을 위해, 계속되는 구원의 역사를 위해 힘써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능력 가득 안고 가정과 일터와 학교로 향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